여기는 메르주가입니다. 모로코 메르주가 사하라 사막인데 그 네 시부터 사막 투어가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 그 전에 점심 좀 먹고 이렇게 하려고 점심 지금 장 보러 지금 메르주가 시내에 나왔습니다. 시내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 퀭한데 여기서 이제 닭 치킨 사가지고 뭐 여기서 만난 한국분이 뭐 하더라고요. 간장 조림 찜닭 해주신다 그래서 지금 닭을 찾아보려고 지금 이 store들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사야 돼?
아, 한 마리 한 마리 사면 될 것 같은데?
How much is that? One?
One.
thirty-five. 삼 점 오.
괜찮네.
괜찮네.
괜찮아.
오, 한국말 할 줄 알아? 오, Korean, Korean.
Korean. You speak Korean? 어, 괜찮아. 어.
오, 여기 닭 일 킬로그램에
삼 점 오.
삼 점 오.
어, 삼십오 디람. 괜찮죠?
일 킬로그램 괜찮은데요?
괜찮은 거 아니야? 응.
네.
Can you see the 한 마리? 어, Can you see chicken?
One, one. Chicken, one chicken.
The size?
여기 다 구해서 먹을 수 있네.
그니까 괜찮네.
와, 진짜 대다. Good, good, good.
엄청 큰데?
오.
어.
Big chicken.
Big chicken! 오케이, 오케이.
닭 손질해 달라고 할까요?
아!
네.
좋다, 좋다. 오.
그치, 그치. 오.
어떻게, 어떻게 잘라요? Could you, could you cut? 닭이랑 고추 하나랑 마늘이랑 해서 칠십오 디람에 샀습니다. 칠십오 디람이면 칠 점 오 유로. 이걸로 이제 한국식 간장찜닭 내 사 인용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 진짜 오랜만에. 맛이 없을 땐 고향의 맛을 내기 위해서.
원래 그거 알죠? 요리 못하는 사람들 고집 있어서 조미료 안 나오는 거.
와,
우리 엄마. 맛있겠다.
타진, 진짜 치킨 타진, 코리아 치킨 타진.
어, 야.
찜닭 핫산네에서 먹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그 사이에 저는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완전 아랍 느낌으로 오늘 낙타 타러 가기로 합니다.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지금 뭘 하고 계시는지 아십니까? 낙타를 타고 있어요. 지금 낙타 타고 사하라 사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사막이다.
어, 아저씨! 아저씨!
왜?
줄이 끊어졌어요, 중간에. 아니, 순하다.
응?
순해.
응, 생각보다.
기다리려면 기다리네. 자, 다, 다시 걸어.
다시 걸어.
어.
한국에서 오려면은 진짜 멀고.
와, 내리막길이다. 여기 큰일 났다. 꽉 잡아요, 꽉 잡아요. 꽉 잡아요. 우와, 우와. 근데 이거 백 퍼센트 넘어진 사람 있다, 이거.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어.
하나, 둘, 셋.
두 손 떼봐, 두 손 떼봐. 예. 대박. 우후. 어. 어, 얘 좀 질린다. <laughs> 아니, 충분해. 이 정도 즐겼으면 충분해. 좋아, 이제 샌딩보드만 남았다.
그니까.
안녕.
안녕.
으짜. 여기 정갈 이런 거 없나? 와, 진짜 좋다. 우와. 근데 대박이다.
멋있다. 근데 왼쪽보다 오른쪽이 멋있어. 어, 저거 타면 재밌겠다.
와, 저런 거 타시는 분들도 계시네. 보이세요? 에이티비? 오,
야, 근데 너무 천천히 가는데?
너무 힘듭니다. 사막에 버려진 느낌.
그쵸?
예! It's paradise. 와,
우와. 와.
대박, 대박. 와, 여기 사막에 있는 숙소입니다. 와, 미쳤다. 세 명이서 자는 곳이고, 샤워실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 화장실 있고, 이렇게 해서 다 투어하는 데까지 해서 삼십오 유로밖에 안 해요. 오만 원, 육만 원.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저녁 먹으러. 뭐가 나올까?
응.
이게 메뉴가 진짜 랜덤이라서 더 설레.
그니까.
바로 라면으로 시작해버리네.
와, 너무 좋다.
미쳤다.
이게 가운데에 뿌려진 소스 뭐야 이거?
이게 근데 이게 약간 호불호가 있다고 했어.
아, 그래요?
그래?
외국 라면이죠?
그 완전 한국 라면은 아니고.
맞죠?
어때?
음, 그 모로코 spicy다.
괜찮아? 아, 그럼 먹을 수 있으려나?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서빙까지 하네.
우와, 맛있겠다.
어, 포인트 잘 나와. Oh yeah, oh yeah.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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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Oh yeah, oh yeah, oh oh. One, two, three, four.
대한민국.
What's your E T A? What's your
E T A, 아, 아, 맞죠?
What's your
E T A, 맞죠? E T A, 아, 아.
What's your E T A? What's your E T A? 여기 붙어라. 저기
붙어라. 지금은 라라라.
붙어라.
라라라라라. See you next time.
Next time more days in Sahara. Sweet uh, food.
어, thank you, thank you.
Bye bye.
شكرا. 안녕. <laughs>